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경케이입니다. 이게 최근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매물대입니다. 그래서 내려오게 되면 이 라인에서 반등 가능성이 있다. 다시 반등했었죠. 근데 돌파된다 라고 하면 손절해야 된다. 왜냐? 다음 매물대까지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. 그 다음 매물대가 여기 밑에 하단에 있는데 어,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봐야 되겠지만 어, 추가적으로 지켜주지 못한다면 하락으로 빠진다. 그러니 이러한 단기 반등일 때 단타로를 진입하거나 그렇지 않다라면 추가적인 하락 내려왔을 때도 진입해야 할 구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롱은, 공통적인 롱은 진입해보자. 저 또한 이런 데서 롱을 진입하긴 했습니다. 다시 추가적으로 내려왔을 때도 롱은 진입은 했어요. 반등은 했으나 여기서 좀 와리가리 한번 했었죠. 이렇게 일절 올렸다 다시 빠지는, 이러면 다시 본절 나아지고 또 다시 롱을 진입하긴 했습니다. 결론은 이때 말씀드렸던 내용은 추가적인 하방이 있을 경우에도 롱은 받아볼 수 있다. 단기적인 반등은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. 허나 지금 빠졌다는 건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럼 우리는 여기서 소파동 카운팅을 해봐야 됩니다. 왜 더 빠졌지? 보통은 여기서 세개 파동을 만들면 최소한 내려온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되돌림이 없다. 그렇다는 건 이 어딘가에 되돌림이 있거나 아니면 아직까지 Y파동이 연장 파동으로 진행이 되는 거겠다 라고 우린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그에 따라서 우리는 소파동을 카운팅을 해보는데, 그래서 십오 분 봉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여기서 이전 카운팅과 동일해요. 하나의 파동을 만들었고 얘가 보통 이런 데서 이렇게 내려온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만들어야 돼요. 근데 되돌림 너무 짧죠. 그 이후에 다시 빠졌어요. 우리는 그거를 카운팅 했을 때 가격적인 되돌림을 주지 않는다면 기간적인 되돌림을 준다는 뜻이잖아요. 그랬을 때 어, 저점을 돌파했는데 Y라고 보기에는 짧네. 그리고 되돌렸는데 고점은 돌파 못했네. 볼 수 있는 카운팅 중 하나는 불규칙 파동이죠. 즉 러닝 플랫을 확인할 수 있다. 이러한 파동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랬을 때 B파동이 일 점 육일팔을 넘겼는지 최소 도달해야 되는 구간 이칠이와 일 점 삼팔이 사이인 가장 적절한 구간이에요. 여기 구간이. 그럼 그 다음 파동 일, 일 점 일삼 사이에 도달하는지, 그랬을 때 지금 도달한 구간이 정확히 일, 일 점 일삼 안에서 도달했다. 즉 이거는 여기서 돌파하지 못한다면 불규칙 파동, 러닝 플랫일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깐부에서 얘기했던 내용은 이거 불규칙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돌파되면은 더 큰 상승이긴 하다. 그래서 롱을 진입하는 자리는 맞다. 이 매물대 안에 있다면 롱 진입하는 건 맞는데 혹여나 저점을 깨게 된다면 이거는 러닝 플랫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된다. 그래도 이제는 슬슬 롱을 받을 때긴 맞다. 여기서 롱 받을 때 맞고, 추가적으로 내리더라도 밑에 하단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본절을 하든 손절을 하고 내려왔을 때 다시 롱을 진입해보면 충분히 수익성을 가질 수 있는, 지금은 롱을 진입할 때다. 충분히 내렸기 때문에 이제는 못해도 최소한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든 여태 내렸던 Y에 대한 되돌림까지는 만들 수 있다. 그런 부분들을 어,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저 또한 그렇게 해서 매매를 했고 추가적인 하방이 내려와 오더라도 롱을 진입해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목도 그렇잖아요. 풀매수 가자 라고 해놨지만 뭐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. 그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카운팅은 일단 이 파동은 마무리됐고 그리고 러닝 플랫을 만들었기 때문에 세개 파동을 만들 때까지는 하방으로 만들 가능성이 아직은 열려 있다라고 봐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내려오면 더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에 따른 매매 전략과 지금 당장 만약에 올라간다면 여기서 끝났다 라고 했을 때에 대한 매매 전략까지 두 가지 정도에 대한 롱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중점이다. 그, 그거에 맞춰서 매매 전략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매매 전략을 세우는 데 앞서서 왜 지금 롱을 받아야 되냐라는 거를 어, 말씀드려야겠죠. 그래야지 설득력이 있잖아요. 그럼 뭐 이전에 제 방송을 계속 어, 보셨던 분들은 충분히 이해 가시리라 생각하지만 이 새롭게 보시는 분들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이게 하나의 파동이고 되돌림 이후에 이가 Y 파동이에요. 그래서 엘리엇상으로 봤을 땐 하나의 파동을 만들었고 되돌림 이후에 세 개 파동이 만들었으면 보통 이 고점부터 여기까지의 파동이 하나의 파동으로 완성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즉 이게 한 파동이 완성이 됐다라는 건 최소한 고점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되돌림을 줄 수 있다 라는 뜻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엘리엇은 되돌림의 연장선으로 되돌림 이후에 상승, 되돌림 이후에 상승 하듯이 하락 파동 또한 되돌림 이후에 하락, 되돌림 이후에 하락 하는 파동으로 조정 파동이라는 거를 만들어냅니다. 그 안에 있어서 이게 상승 파동이 됐든 조정 파동 이후에 하락이 됐든 우리는 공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만 먹겠다 라는 마인드로 이런 매매 전략 등을 사용하는 거예요. 엘리엇 파동은 뭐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다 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미래를 예측하고 그에 따른 매매 전략을 통해서 아, 내가 미래상으로 지금 엘리엇상으로는 아, 되돌림을 줄 수 있네. 근데 그 되돌림 이후에 빠질 수 있는데 그럼 우리가 그 되돌림까지만은 수익성을 가져가자 라고 접근하는 거지, 지금 무조건 올라갈 거야, 무조건 내려갈 거야, 이런 것들을 보는 점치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에요. 그거 할 거면 그냥 점보로 다시 다니는 게 맞지 않나 싶고, 그리고 그렇게 알 수 있다면 어떤 매매 전략이든 또는 우리가 노동이 됐든 쉽게 버는 건 없다. 이 쉽게 번다는 것만으로도 큰 욕심이고, 음, 돈이라는 건 자기 노력만큼 버는 것도 있겠지만 운도 많이 따라야 되고요. 그 운 중에 하나도 내가 뭐, 뭐 어떤 직업을 선택한 운이라든지 아니면 내 어떤 전공을 선택한 운이라든지 내가 어느 가정에 태어났던 운이라든지 이게 다 운이거든요. 그걸 배제할 수 없죠. 그거와 마찬가지로 매매 또한 어느 정도의 운을 따라야 되고 그 운을 우리는 확률상으로 치환해서 내가 지금 당장 엘리엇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고, 보조지표상으로 이런 rsi라든지 오썸이라든지 스토캐스틱, 이평 이러한 여기서 매수세가 많이 일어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공통된 데를 찾아감으로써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든 하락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확률을 높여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엘리엇을 접근하실 때 이게 무적이야 라기보단 아, 내가 매매 전략을 세웠을 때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 가이드라인 안에서 내가 어, 감정으로 휘둘리지 않고 그 어, 매매 전략 그대로 이행한다라고 생각하면은 아, 내가 이 안에서 아, 올라갈지 내려갈지 불안하고 이런 게 아닌 아, 그냥 딱딱 정해진 대로 매매하면 되겠다 라고 기계적인 매매 또한 접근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옳다라고 봅니다. 그러니 뭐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러면 이 중간 교집합만 우리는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면 얻어갈 것만 얻어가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제대로만 배워 놓으신다면 어디 도망가지 않아요, 이 기술은. 그리고 지수 차트에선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해요. 그런 큰 장점이 있죠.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다. 달러도 그렇고 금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그런 점을 이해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의 파동과 그에 따른 다음 파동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슬슬 상승, 내렸다 상승을 하든 지금 상승을 하든 최소한 이 고점부터 내려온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쉽게 이해하시리라 생각을 하고요. 다만 어, 지금 시간봉상 본 거예요. 시간봉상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수 있는데 이 시간봉만 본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. 소파동상 한 번 더 내렸다 올라갈 건지 두 번 더 내려갔다 올라갈 건지 언젠가 올라가긴 하나 내가 손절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손절을 짧게 하고 익절은 길게 하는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십오 분봉과 오 분봉을 통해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소파동의 카운팅이 중요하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이 앞파동은 끝났다. 그리고 러닝 플랫, 불규칙 파동이 하나 나왔다. 그리고 Y 파동이 여기서 끝난 건지 한 번 더 내려서 끝난 건지 이 두 가지의 롱을 진입할 계획이다. 그래서 저도 지금 롱은 진입해 있습니다. 다만 앞파동에 대한 우리는 피보나치 확장값을 이용해 어디까지 내려온지를 파악해 볼 수 있죠. 즉 러닝 플랫 이후에 여기부터 파동이 시작이에요. 그러니까 한 파동 만들었죠. 그럼 되돌림 이후에 한 번 더 만들어내면 어디까지 올지가 대략적인 매물대가 형성됩니다. 이 매물대 구간부터 아 그럼 롱을 진입해보면 좋겠다, 또는 여기가 지킨다는 가정하에 롱을 진입해보면 좋겠다, 이 두 가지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, 일단 저점을 돌파하지 않았다. 이 저점을 지킨다는 가정하에 롱을 진입해보자. 그럼 우리는 이 지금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의 롱을 진입해보자. 그 롱은 이 내려온 파동에 대한 되돌림의 하락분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여기가 오는 게 가장 좋긴 해요. 좋긴 하겠지만 저점을 살짝 돌파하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Y 연장 파동이었을 때, 즉 얘가 메이저 파동이 아닌 Y 파동의 조정 파동일 때 여기가 끝나는 파동이에요. 하나 둘 세 개 나왔거든요. 그럼 하나 둘 셋 되돌림 하나 둘 셋. 그럼 파동이 끝난 거거든요. 이렇게 파동이었을 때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점을 지킨다는 가정하에 첫 번째 롱을 진입할 수 있고요. 혹 그게 아니라 얘가 메이저 파동이다. 가격적인 되돌림을 준 게 아니라 기간적인 되돌림인 불규칙 파동을 만들어냈다 라고 했을 땐 한 파동이 더 떨어져야 된다 라는 카운팅의 시나리오로 하나 더 가져가는 거예요. 총 두 가지의 롱 매매를 해보겠다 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해가 되셨죠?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저점이 지킨다는 가정하에 롱을 한번 매수해보자. 즉 이 고점에서 끝났다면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롱을 진입해보자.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, 첫 번째 티피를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될지를 볼 수가 있고, 내려온 파동에 대한 되돌림은 어딘지, 여기가 고점이에요. 이렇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아 일 점 삼팔이와 일 점 육일팔 사이가 영 점 오에서 육일팔, 즉 내려온 파동에 대한 되돌림 구간이겠구나 라고 우리는 볼 수 있겠죠. 즉 이 구간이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다. 되돌림 위에 상승하게 되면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. 그럼 이 자리가 티피를 가져가야 될 위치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.
대략적인 구간이에요. 무조건 여기 오면 익절하자라는 게 아니라 소파동 내려오고 나서 다시 올라갔을 때 하락 divergence가 이렇게 걸리는지 이렇게 걸리는지를 보고 익절을 할지 말지를 선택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대략적인 이런 매물대 오면 슬슬 익절을 하자라는 뜻이기도 하고요. 근데 그게 돌파되지 못한다면 한 번 더 빠져서 이 자리까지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다. 그러면 이 자리에서 상승 divergence가 이렇게 걸릴 거고, 그 이후에 이 자리에서 여기서 원하는 전체 되돌림을 만들 거다. 그럼 이 저점부터에 대한 상승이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하는 먹는 구간보다 여기가 더 크긴 합니다. 왜냐, 더 떨어졌다가 올라가니까 전체에 대한 약간 로그적인 퍼센트지가 더 커져요. 그래서 먹을 구간이 더 커지긴 하지만 한 번 더 내렸다 올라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 라는 거죠. 이게 두 번째 롱입니다. 조금 더 넓게 보면 좋긴 한데 최근 생방송에서 얘기했던 구간이 있어요. 요 자리까지거든요. 여기가 근데 칠십팔 케이예요. 이건 좀 너무 멀어요. 그래서 여기서 롱 진입하는데 이걸 여기까지 끌고 간다, 손절을? 너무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자리 이 안에서는 차라리 손절하고 다시 진입해야 돼요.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. 그래서 여기 안에서의 매매는 요거 깨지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, 그 전에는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형태를 지금 지켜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깐부 방송에서도 좀 디테일한 부분을 말씀드렸죠. 그거는 어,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팔십오 점 육 케이부터 팔십팔 점 팔 케이 이 사이에서는 반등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향성입니다. 이게 매매하기 편해요. 근데 만약에 돌파되면 아까 얘기했던 칠십팔 케이까지 봐야 돼요. 너무 멀어서 이 안에서 또 다시 소파동 카운팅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. 그래도 공통적인 롱은 나온다 라는 거죠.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롱은 고점부터 이 되돌림에 대한 되돌림까지만 보는 거예요. 고점 돌파하는 거 보는 거 아니에요. 우리는 이게 하나의 파동이 완성되면 최소한 되돌림을 만들 거다. 그 되돌림은 최소 티피인 삼팔이 구간까지만 일단 생각하고, 돌파되면 더 추가적인 상승이나 X까지 돌파되면 전고점 넘기는 거 그때 가서 불타기 하면 된다. 어차피 불타기 해서도 내 평단 안 와요. 이런 데서 뭉 잡으면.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히 올라왔을 때 익절하는 것도 중요한 지금 매매 전략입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어, 비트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다 말씀드렸고, 어, 여기서 궁금한 사항 있으실까요? 간단히 질문 답하고 알트 바로 보도록 할게요.
청산가가 칠십팔 점 팔인데 불안해서 여기서 지금 당장 페니스 나오기에는 아 쉽지 않은데, 그러면 alt를 매수하면 청산 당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특히 어, 알트 저도 청산돼요. 왜냐면 여기서 페니스 나오면 안 되는 자리예요. 여기는.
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방송에서 더 좋은 관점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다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잘 자요. 경바.